어? 또 뵙네요. 안녕하세요, 김밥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결국 제가 추천드리는 건 삼십 초만 보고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추천드리는 몇 가지만 찝어볼게요. 커리 중에 인도향이 부담스럽다거나 처음이신 분들은 마크니라고 적힌 커리부터 추천드리고요. 좀 자극적인 거 먹고 싶으시면 카르마라고 적힌 커리, 부드러운 건 코르마라고 적힌 커리. And 난이 그렇게 상타치는 건 아니지만 난 만한 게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장미종쌀 안 드셔보신 분 혹은 밥 종류 드시고 싶다 하시면 비리아니, 아 비, 브리아니, 비리아니라고도 해요. 이 집 바베큐는 띠까라고 적힌 거 추천드리고요. 음료는 솔직히 탄산 좋아하시면 콜라나 사이다 추천드리고요. 그런데 이렇게 먹어야 인도다라는 걸 느껴보고 싶으시면 라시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굳이 인도 요리집까지 왔는데 이걸 먹어야 되나 싶어서 비추드립니다. 이제 메뉴판으로 와서 최대한 간략하게 제가 아는 부분만 짚고 넘어갈게요. 먼저 스페셜은 비싸기도 하고 원하는 걸 못 골라 먹으니까 패스. 습은 맛있을 거예요. 아마 그 영국의 영향을 좀 받았으니까 습이 꽤 괜찮을 테지만 영국 음식 먹으러 온 거 아니죠. 인도 음식 먹으러 왔으니까 패스. 사모사는 만두소가 감자 커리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파파드는 렌틸콩으로 만든 건강한 느낌이라 패스. 샐러드는 그냥 패스. 자, 다음 장으로 넘어와서 먼저 차두리 아니고 탄두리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이건 치킨에 커리를 묻혀서 이렇게 생긴 탄두로 화덕에 구운 치킨. 조리 특성상 뼈채로 굽기 때문에 좀 퍽퍽할 거예요. 또 나왔네, 스프 패스. 펀지마 티카는 살짝 매운데 요거트 들어간 거. 자세한 건 이전 영상에 있고요. 피시 티카는 백 가지 메뉴 중에서 한 가지니까 비중이 굉장히 약하지만 실제로 인도에서 엄청 먹는다고 해요. 여기 이제 티카라는 게 자주 나오는데 조각이라는 뜻이고요. 아프가니 치킨은 워낙 다양한데 설명 보니까 부드러울 것 같은 느낌. 이걸 먹을 걸 그랬나? 갈릭은 뭐 갈릭이고, 말라이는 크림 양념에 재워뒀다고 적혀있고요. 바라 치킨에 이 카다맘이라는 게 굉장히 이국적인 식재료예요. 맵고 달고 쓰고 민트 맛 나면서 입에서 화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식재료. 더니아는 그냥 고수고요. 이색적인 향 좋아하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프라운은 새우죠. 옆에 사진 참고하시고요. 타지마할 스페셜은 모든 바비큐. 파니르 티카는 설명이 없는데 파니르가 치즈고 여기는 조각 구이니까 가격으로 추정해봤을 때 요런 느낌이지 않을까. 아닐 수도 있고요. 왼쪽 사진에 있는 탕그리 케밥이랑 칠리 포테토까지 합치면 와우, 메뉴가 백두 개? My god. 이 페이지는 야채 커리들이네요. 그냥 야채, 이건 감자, 팔락 파니르는 이전 영상에 자세히 나오고요. 시금치 치즈 커리, 요건 크림 콩 커리, 치즈 버터 커리, 매운 버섯 커리, 이것도 콩 커리. 카라이는 걸쭉한 닭볶음탕 느낌인데 치즈가 들어갔다네요. 이건 병아리 콩 커리. 이 페이지도 다 커리인데요. 매운 치킨, 크림 치킨, 버터 치킨, 시금치 치킨, 닭볶음탕, 소고기 커리들도 주르륵 있고요.
양고기 커리도 주르르. 이건 이전 영상에서 나왔던 램 카라이. 램 로건조시가 가장 닭볶음탕에 가까운 커리고요. 밑에는 새우 커리들이 쭈루루. 난은 저번 영상에서 다뤘죠. 사진 뭐야, 치즈난 이렇게 안 생기고 위에 거랑 똑같이 생겼어요. 자, 다음. 일단은 여기 커리가 밥이랑 어울리지 않습니다. 커리는 매콤하지도 않고 짭짤하지도 않고 더군다나 김치도 없고, 커리를 드실 거면 난이랑 드시는 게 맞고요. 장립종 쌀을 드시고 싶으면 브리아니라고 볶음밥 이거 밑에 세 가지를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디저트는 요거트 이렇게 있고, 한때 유행했죠. 장미 시럽에 졸여진 치즈인데 이거 한 알이 각설탕 열여섯 개 칼로리. 이거는 진짜 칼로리 폭탄. 그리고 인도 요리에 라시가 국룰인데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. 탄산 좋아하시면 탄산 추천드립니다. 나머지는 뭐 친절하게 사진도 나와 있고 원하는 비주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타블리가 먹고 싶네. 오, 저는 다음에 오면 hummus랑 타블리 같이 먹으려고요. 브레드도 같이 나왔었네. 또띠아처럼 생겼는데 레바니즈는 두 겹이에요. 안에다가 타블리부터 넣고 hummus 발라가지고 냠냠냠. 오케이. 밥이랑 고기랑 같이 나오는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오야, 역대급으로 메뉴가 너무 많다. 오케이, 끝이네. 박수. 네, 이렇게 백두 가지 메뉴판 한 번에 쭉 훑어봤는데요. 솔직히 메뉴가 너무 많아서 마음에 안 드네요. 먹기 위해 공부해야 하는 그런 기분이랄까? 그래도 한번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 있을 거예요. 지루한 메뉴 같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